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합키푸입니다. 자, 오늘은 자본주의 아이작을 해볼 거예요. 일단 이 알트키퍼 캐릭터를 가지고 할 거고요. 자, 알트키퍼 캐릭터는 보시면은 체력도 동전이고요. 아이템도 이렇게 얻으려면 다 돈을 써야 돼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자본주의 아이작을 할 건데 이대로 가면은 좀 심심하겠죠. 그래서 두 가지 아이템을 먹고 할 거예요. 바로 이 아이템을 먹고 할 거예요. Money is Power랑 Money is Sorrow예요. Money is Power는 동전 한 개당 공격력이 오르고요. Money is Sorrow는 동전 한 개당 연사가 오릅니다. 이거는 오퀄리티 modpack 아이템에 있는 신규템이에요. 자, 아무튼 오늘은 이 두 가지 아이템을 먹고 자본주의 아이작을 한번 제대로 즐겨보겠습니다. 바로 가볼게요. 자, 이렇게 보시, 보셨죠? 몹을 잡으면 돈이 나와요. 자, 그리고 이 돈을 대략 한 이 초 정도 안에 먹어야 돼요. 안 그러면 사라집니다. 자, 근데 벌써 오 원이 나와줘가지고 데미지가 사고 연사가 이까지 올랐어요. 자, 얘도 잡아가지고 돈을 빨리 뜯어냅시다. 나이스 오 원! 나이스! 와, 벌써 십팔 원이에요? 그리고 이 알트키퍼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체력이 동전이기 때문에 아군파리로 대체됩니다. 체력이. 얘도 잡고 돈 뺏어. 나이스! 돈 열심히 벌어. 결국에 hustler가 돈을 많이 버는 법이야. 자, 데미지 사 점 삼이고요. 보스 바로 가겠습니다. 아야. <clears throat> 뭐야. <laughs> 아, 이걸로 잡아버렸네. 자, 아무튼 내려가겠습니다. 자, 빠르게 빠르게 더 많은 부를 한번 쌓아볼게요. 자, 여기도 그냥 돈 삭삭삭삭삭. 그렇지. 어? 잠깐. 나이스 사다리방. 내려갈게요. 과연? 아, 아, 왜 나와도 너가 나오냐. 안 먹어. 이런데 돈 쓰면은 안 되는 거야. 이런 쓸데없는 소비를 하면 결국엔 내 힘이 줄어든다고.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아낄 줄도 알아야 돼. 자, 데미지 칠 됐고요. 보스 가겠습니다. 자, 파리공작 과연? 사사사사사사삭. 와, 잠시만. 엄청 세요. 그리고 먹어줍니다, 이거. 자, 이런 현명한 소비는 좋아요. 그리고 악마방 갈게요. 자, 얘는 이렇게 악마방도 돈거래예요. 이 세상은 진짜 모든 게 돈이에요. 자, 내려가서 더 많은 돈을 쌓으러 가겠습니다. 지금 다라이 보세요. 돈독 잔뜩 올랐어요. 자, 내려갑니다. 오, 책방 좋아요. 아, 맞다. 아, 책방도 돈거래지. 안 사. 어, 저런 성공하는 법 강의 같은 거 안 봐. 난 내가 직접 성공할 거야. 자, 근데 지금 데미지 상당해요. 자, 여기 들어가서 더 많은 이득을 위해. 자, 오, 나이스 십 원. 잠깐만, 나이스 십 원에 황금동전까지? 잠시만. 둘, 셋, 넷. 잠깐, 십 원 또 나왔다. 돈을 벌기 위해선 한번 바칠 줄 알아야 돼. 나이스 황금동전 또 나왔어. 둘, 셋, 오 원.
여덟 개 칠십팔 원 데미지 구. 내가 부자가 되기 위해선 얘네를 짓밟고 올라가는 수밖에 없어. 자, 돈 벌써 구십오 원입니다. 곧 있으면 돈 최대치예요. 자, 황금방 갈게요. 에이, 똥. 하지만 써. 한번 flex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Flex 한번 할게요. 자, 여기도 뭐 있어? 깡냉이. 잠깐만, 깡냉이에 양파. 나이스. 뭐야. 쇼핑할 땐 해. 또 쓸 땐 써야지. 그리고 스타버치 재미없어요. 안 삽니다. 뭐야, 룬이 잔뜩 나왔네? 이번에 또 제가 올린 아이작 티엠아이 영상에 이 룬들이랑 이 캐릭터 소울들 다뤘으니까 한 번씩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돈 열심히 모아서 또 쓰고 제가 이 경제 순환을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자, 아이작 경제 제가 살리겠습니다. 아이작 경제 대통령 합키푸. 자, 보스 가겠습니다. 어? 나이스 사탄. 이 악마방 아이템 나오죠? 자, 일단 바로 잡아. 컷! 컷! 헉, 염소머리! 나이스! 먹어요! 자, 내려가겠습니다. 사사사사사사. 잠깐만, 잠깐, 오오오, 잠깐만, 이게 얼마야? 나이스. 난 돈이 좋아. 자, 그리고 오락실 가서, 자, 돈이 많아졌으니까 우리 도박하려고 했는데 도박 머신이 없네요. 아무리 돈이 많아져도 도박은 하시면 안 됩니다. 자, 빠르게 보스 컷 해볼게요. 거디 주니어. 와, 너도 그냥 내 돈이야. 나이스! 오, 그리고 천사방 갑니다. 아, 하지만 님들 저 장신구가 뭡니까? 이 장신구 키피스 대신에 천사방 아이템 드랍합니다. 갈게요. 컷. 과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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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미친! 와, 가테드, 와! 와, 잠깐만. 와! 와, 미친. 야, 기분이다. 너도 사. 바로 내려갑니다. Let's go. 일단 뭐 승리는 따놓은 단상이고요. 뭐 천천히 이제 돈맛 좀 봅시다 우리. 황금방 가겠습니다. 스프링쿨러? 오, 이거 재밌겠다. 가자. 자, 어머니예요. 자동사냥 돌려. 저 가만히 있을게요. 나이스! 와, 레전드. 보스 레이드 가겠습니다. 제 영상에서 처음이에요, 보스 레이드는. 헉, 잠깐! 과일 케이크? 가자, 가자, 가자. 개재밌겠다. 갑니다. 저 잡아요, 잡아요. 돈 막 나와요. 잡아, 잡아. 얘도 잡아. 이 phase 끝. 자, 삼 phase. 자, 이거 깔아. 와, 레전드. 자, 바로 또 깔아. 하나 더 깔아. 저 공격 안 할게요. 저 공격 안 할게요. 자, 하나 더 깔아. 세 개예요. 와, 미친. 레전드예요. 자, 다섯 개. 야, 렉 걸려요. 렉 걸려요. 하나 더 깔고 가만히 있을게요. 이대로.
끝! 그리고 두유! 두유 나왔어요. 자, 두유 먹겠습니다. 가자. 자, 이러면 과연? <gasps> 와, 좋아요. 자, 바로 내려갑니다. Let's go. 자, 두유 못 참죠. 제가 또 공속 좋아하기 때문에. 자, 확인해볼게요. 와, 이제는 뭐 그냥 시너지템으로 찍어 누르는 거예요, 이제. 자, 컨셉 주객전도 됐습니다, 이미. 빠르게 보스 레이드를 가도록 할게요, 이거. 자, 이거 깔아. 그냥 깔고. 자, 보자. <gasps> 와, 미친. 자, 내려가겠습니다. 와, 저 이거 빨리 보스 레이드 너무 하고 싶어요. 뭐 삼 대장부터 오늘은 가능하면 비스트까지 바로 가볼게요. 자, 엄마 심장도 그냥 이거 깔아놓고 자동사냥 돌릴게요. 오가 저 가만히 있으면 스프링클러가 알아서 다 잡아줍니다. 와, 나이스. 자, 님들 허쉬부터 가겠습니다. 자, 허쉬 들어와, come on. 자, 스프링클러 없어요. 그냥 제 평딜로 갈 거예요. <gasps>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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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이거? 네? 와, 잠시만. 어지럽지, 허쉬야. 정신없지? 와, 도트딜이 말이 안 돼요. 지금 데미지가 엄청 허쉬 패턴을 씹을 정도의 데미지는 아닌데, 아니 이거 스프링클러 있었으면은 진짜 지금 데미지 두 배로 들어가는 거예요. 나이스 컷! 와, 클탐이 엄청 빠른 건 아니지만 진짜 시각적으로 보는 맛 무시 못합니다. 자, 그리고 바로 보이드부터 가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두 개 깔고요. 자, 그리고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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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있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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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니 데미지가 괜찮은데요, 이 정도면? 왜냐면은 지금 델리리움 본체 나오기 전이어가지고 반감이 있거든요, 데미지에. 이 정도의 데미지를 뽑아낸다는 거는 디피에스 무시 못합니다 지금. 자, 보스 때려, 보스 때려, 보스 때려. 델리리움 나오면 바로 컷! 와, 이거 메가사탄부터 바로 가겠습니다. 갑니다. 들어와, 메가사탄. 자, 미쳤죠, 미쳤죠, 지금? 아이템 미쳤어요. 자, 바로 그냥 소환 페이지 나왔어요, 지금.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와, 아니 지려요, 님들. 디피에스가 말이 안 돼요, 지금. 자, 체력 달면은 바로 그냥 동전 먹어주면 되고, 소환수 그냥 바로 잡아. 그리고 또 바로 컷. 개 때려, 개 때려. 가져와, 뼈다구 가져와. 자, 센즈, 센즈 나왔어요. 자, 바로 그냥 얘도 컷. 와. 자, 님들 비스트까지 가겠습니다. 자, 비스트 바로 가겠습니다. 아, 스프링클러가 없는데 그냥 한번 가볼게요, 일단. 와, 일단 컷! 자, 바로 스프링클러 깔고요. 자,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정신 못 차려요, 정신 못 차려요. 나이스. 자, 하나 더 깔아요. 자, 지금 난리 났어요. 어디 갔어? 어디, 뭐야? 왜 안 나와? 너 어디 갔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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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laughs> 아, 아래로 밀려갔구나. 야, 미안하다. 자, 나이스 컷! 자, 다음 비스트 들어와. 사실상 제일 쉽죠, 얘가. 자, 비스트 그냥 바로 다다다다다다다. 와, 잠깐만. 뭐야? 아, 와, 못 움직여요, 제대로. 뭐야, 방금. 자, 체력 쭉쭉 까입니다, 지금 비스트. 아니, 밀려나가는데요, 아예 그냥? <laughs> 아, 정신을 못 차리잖아. 아, 미치겠다. 자, 이렇게 하면 비스트까지 컷! 와, 너무 재밌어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자본주의 아이작 한번 해봤는데요. 이런 컨셉 플레이도 재밌는 것 같네요. 다음에도 또 이제 재밌는 컨셉이나 이런 걸 떠오르면 준비해서 한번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 유튜브에 하이프 기능이 생겼습니다. 영상에 하이프 한 번씩 해주시면 저한테 정말 큰 도움이 되니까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합키푸였습니다.